드론은 그때 이제 어쨌든 그런 경호들이 있어서 드론을 띄우는 자체가 일단 사실은 말이 안 됐어요.
음.
아.
왜냐하면 저격수까지 있었고
그렇죠.
음.
그 경찰 특공대 팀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어마어마한 병력, 그 거의 대통령에 준하는 경우에 들어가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당을 설득해야 되고 경, 경호팀을 설득해야 되고
음흠.
아.
경찰을 특, 설득해야 되고 경호팀을 저기 특경대를 또 설득을 해야 되는 거죠.
아, 그게 다 얘기가 돼서
음.
그렇죠.
할 수 있었던 거고.
그렇죠. 한번 해보자. 당직자한테 설명을 했죠. 그래서 아 처음에는 제가 안산에 가서 유세하실 때 저 특경대 대장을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.
음.
네.
나 이렇게 이렇게 드론을 날리고 싶은데 집 봐라. 이런 인파했을 때 이게 보도사진의 핵심적인 장면이다.
그죠.
이건 너네 혹시 내가 당이랑 얘기해서 너네한테 얘기하면 너네 이거 오픈해 줄 수 있냐.
음.
내가 너무 특경대원 저 대장이 어 그럼 너 보라고 당만 설득해와라 해줄게 이러는 거야.
음. 음.
오.
어, 그래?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저희 당직자한테 가서 이렇게 하자. 그러니까 잠깐만요.
네.
제가 얘기해 볼게요. 설득이 또 됐어요.
오.
그리고 이제 그게 됐기 때문에 거기서는 또, 또 이제 경호팀이랑 또 얘기가 돼야 되는 거예요.
응, 응.
그래서 여러 절차가 끝나고 또 사람이 또 사실 이게 사진 기자로서 너무 적게 오는 건 또 그림이 또 안 되거든요.
그죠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다 설득이 돼서 갔는데 이제 몇 번을 이제 테스트 삼아 했었죠, 이제.
음.
그래서 용이 어디 저쪽에 경기도 어느 곳이랑 서울 몇 군데랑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고 그림이 어떠냐, 어, 괜찮은 것 같은데 마지막 유세 장소를 끝까지 안 알려주는 거예요.
음.
오.
아,
경호 때문에.
어.
아, 그랬구나.
그래서 제가 이제 짐작이 가는 곳에 그거를 이제 다 비행 신청을 또 해야 되거든요. 비행
아,
아,
신청은 삼 일 전에 해서 허가를 받아야 돼요.
오.
음.
그러니까 이게 어디 할지를 모르니까 예측되는 두 군데를 딱 신청을 해놓고 결론적으로 이제 딱 예측한 데가 맞아 떨어진 거죠.
어.
여의도.
예.
음, 음.
꼭 이제 여의도에 딱 했는데 딱 띄우니까 이제 사실 이렇게 왜냐면 경계 태세가 너무 강해서 어디 옥상 가는 것도 다 허가를
아.
그럼요, 그럼요.
서로가 조율해서 올라가야 되는
어.
예.
어.
상태여서 그 띄우는 순간 이제 저격수들이 이제 왜냐면 저격수들이 스탑을 해야 되거든요.
응, 응, 응.
그게 왜 전파 방해기를 틀어서 아예 못하기 때문에
아.
아.
아, 그 순간 그걸 풀어줘야 되는구나.
예, 그, 그걸 다 꺼야 되거든요.
<gasps> 어머.
그래가지고 예.
아.
이게 보통 큰일이 아니었구나.
예.
그러니까요.
어.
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사람들 보기에는 와 멋있다.
어.
와 이렇게 많이 모였구나. 이렇게 단순하게
그렇죠.
어.
생각했던 그 한 컷이 이런 뒤에 이렇게 많은
예.
나는 그냥 카메라 들고 가서 찍은 것처럼 드론 쫙 올려갖고
사전
그러니까.
아, 쉽지 않습니다.
그런 줄 알았어요.
아, 나는
음.
이런
이렇게 카, 카메라
어.
복잡한
던진 줄 알았지.
<laughs> 뭐, 그 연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과정이 있는 줄.
<laughs>